회장님.
바로 나도 지금 바꿀 수 없잖아.
못 봐. 아,
이때 딱 있는
지금 연습하세요, 연습.
잊어버리면 안 되는데.
어이구, 잘했네. 이 성능이 요게 가장 좋아요, 성능이. 그러니까 요걸로 가능한 단발. 단발. 라고 해요, 연습. 네. 다른 단발. 등록 끝났어. 자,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정태웅님 손 들어주세요. 정태웅님. 정태웅. 자, 자 이제, 이제 비켜가세요. 이제 시합입니다. 각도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, 각도는 원하는 대로. 오제메타 서 오제메타 자기 거. 어. 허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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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제메 가져, 거기. 거기 봐줘, 봐줘, 봐줘. 정시훈. 우와! 어디서? 정시훈님.
어, 정시훈 여기. 시훈아, 저기 가서 해.
정시훈님 오재미 좀 오재미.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날개가 깨졌는데요.
응.
시작! 화이팅!
아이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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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다음. 내가 동. 경. 오케이, 준비. 준비. 오케이. 그다음에 국교님 손 들어요, 국교님. 어, 거쳐, 오케이. 자, 시작. 오재미 갖다 놔, 오재미. 오재미. 오재미 갖다 놔. 오재미 갖다 놔, 오재미.
오재미 여기 있어요. 아, 그거 놓은 건데?
이지훈님.
움직이면 안 돼.
자, 준비.
준비. 아까워.
쏘세요. 어, 어, 각도는 원하는 대로 해. 각도는
자기가 조절하면 돼.
앞으로 가져가지 말고. 어, 오케이. 어, 저, 저, 비켜부터. 맞죠?
야, 너.
던져. 던져. 이게 뭔가 이상해. 이게 꽉 안 들어갔어. 꽉 안 들어갔어. 꽉 안 들어간 것 같아. 이게 로켓가. 로켓 바꿔. 로켓 바꿔. 자,
가능성 있어.
오케이.
가능성 있어.
로켓 쏘세요. 발사! 오! 야, 삼 등 했다, 삼 등. 이유진님. 이유진. 오케이. 준비하세요. 한 번, 한 번.
만지면 안 돼, 만지면 안 돼.
자, 이유진님 쏘세요. 발사!
오!
어쩌?
나보다는 훨씬 낫다.
강희구님. 네, 손 들고 준비. 준비. 로켓을 잘 골라. 잘 골라. 자, 강현우님. 잠깐, 잠깐, 잠깐. 쏘세요! 발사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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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 얼른.
비슷하다. 와.
야, 정 촬영하고 있어. 와. 땅. 내가 더 높다. 야, 날개 가져가, 날개.
자, 기다리세요. 저쪽으로 비켜라. 저쪽으로 비켜라.
자, 신영금님 쏘세요. 화이팅! 뭐야? 뭐야? 뭐야?
아, 아까워.
예, 준비하시고 여기 준비. 그, 그, 그 껴봐 잘. 어, 잘 조립해봐. 조립하면 그거 전부 다.
아니, 로켓이 없어?
아니요, 로켓이 부셔졌어요. 화약이 떨어졌어요. 바닥에. 잘 껴. 한번 만져봐. 괜찮은지 만져보라고. 이거 이거 안 되지. 오케이 오케이 요거 요거 괜찮다. 박준이 쏘세요. 화이팅!
오!
간다 간다 간다. 보셔. 자, 박윤호님 누구세요? 박윤호? 네? 자, 로켓. 이거 한번 만져봐 로켓. 이게 조립이 잘 안 된 것들이 많아.
어? 이거 뭔가.
그, 그러니까 그러니까.
너무 뻥 붙지 마.
다른 걸로 다른 걸로.
테이프가 이거야.
다른 걸로. 나는 없지. 저쪽에 가면 있을 것 같아. 자, 마음에 드는 걸로 하세요. 자, 준비. 박윤호님 쏘세요. 가자. 가자.
아쉽다, 아쉽다.
노윤정님 누, 누구야? 아, 기권? 다, 다 했습니다. 다 끝났습니다.
오케이, 다 끝났어요. 신이.
여기 이제 이 연습 연습. 쏴! 어쩌?
어이구, 잘했어.
오케이. 자, 가립시다.
잣대를 안 재도 되겠잖아.
강현우 일 등.
어. 아니, 여기 삼 등이네. 이게 삼 등.
이게 삼 등이죠?
이 등, 삼 등.
저는요?
여기 있어.
이 등. 예, 오만 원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여기 여기 있어.
이게 삼 등 아니에요?
저 등수 저.
강현우, 강현우가 일 등이고 정태웅이 이
저거.
아, 네.
등이에요.
음.
아, 저 삼 등이에요?
두 개.
네.
아니요.
어?
얘가 삼 등.
끝났어?
저 네, 맞아요, 맞아요.
어.
아, 여기 삼 등. 이게 삼 등이에요.
<laughs> 끝났어?
음. 네,
야.
됐어, 됐어.
끝났어요.
끝난 거야?
어, 끝났어. 저리 가서 발표하세요.
야, 너무한. 꼬맹이를 줘야지. 어른이 다 타면 뭐야. 애들 왜 시켰어? 들러리야?
아니, 이제 남자애들은 잘하는데 일단 이번에 못한다.
백 킬로미터짜리 굴러가네?
로켓 발, 발표를 하겠습니다. 신영금님 삼 등, 정태웅님 이 등, 어.
와.
강현우님 일 등.
아, 내가 하라고. 야, 몸무게가 전부는 아니야. 내가 하라고 했지. 어?